우리가 비만 치료의 방법을 선택할 때 그 방법이 이 세 가지 요건에 합당한가, 만족시키는가를 꼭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효과, 이 비만 치료의 방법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지, 그리고 이 치료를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동반 질환을 효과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치료를 하면 삶의 질 개선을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는지를 꼭 따져보셔야 됩니다. 수술적 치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수술적 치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만대사 수술이라고 말을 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교수님, 저는 이제 수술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이제 외과 선생님들보다 이 수술에 대한 이제 좋은 데이터가 나오면 그래도 좀 더 약간 엄격하게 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도비만 치료를 위한 수술적 치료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비만 치료의 목적을 모두 충분히 달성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즉, 충분한 성공적인 체중 감소를 이룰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을 일, 이 년 이상, 오 년, 십 년까지 장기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는 치료법 이미 어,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만 대사 수술, 수술적 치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동반 질환을 아주 효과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수술법이고, 그리고 이 어, 수술적 치료를 하고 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우울감이나 낮은 삶의 질, 낮은 자존감들을 효과적으로 회복시킬 수 있다고 입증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수술하고 나서 환자들이 제 외래에 오셨을 때 하는 말 중에 가장 제가 기쁜 거는 인생이 달라졌다, 삶이 틀려졌다.
맞습니다.
이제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분이 쉐입이 좋아졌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게 더 치료하는 의사로서는 듣기 좋은 거죠.
네. 어, 그래서 이 비만대사 수술 중에서 위 소매절제술과 어, 위 우회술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비만 치료 목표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지를 어, 차례대로 오늘 마지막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에서 시행된 아주 유명한 비만대사 수술 관련 임상 어, 연구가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그래프는 어, 수술적 치료가 아닌 약물적 치료로 어, 체중 관리를 한 경우이고, 아래쪽에 보이는 두 곡선은 어, 소매절제술과 우회술, 즉 수술적 치료를 한 그룹의 체중 변화가 되겠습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어, 수술을 하고 나서 일 년까지 변화가 비수술적 치료에 비해서 월등히 낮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여기 빨간색으로 추가해 놓은 것은 참고로 이제 저희 어, 비만센터에서 이천십구 년에 수술 받으신 분들의 어, 성적을 어, 표시를 해봤는데, 어, 이분들의 수술 전에는 평균 체중이 한 백오 킬로그램 정도 됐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비엠아이는 삼십팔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평균은 삼십사 퍼센트, 일 년까지, 수술 후 일 년까지 삼십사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의, 어, 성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성공적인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는 일 년, 이 년 이상 이 감량된 체중이 유지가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다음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작아서 제가 걱정이 좀 되긴 한데, 왼쪽에 보이는 거는 육십 개월까지 추적 관찰한 결과입니다. 즉 보시면 위에 있는 비수술적 치료보다 아래에 있는 수술적 치료가 월등하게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는 거고, 어, 오른쪽에 보이는 데이터는 무려 십일 년까지 추적 관찰한 데이터인데, 수술하고 나서 초반 체중의 삼십 퍼센트까지 감량한 상태가 십일 개월까지 감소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목표 중에서 첫 번째, 체중 감량의 효과적인가에 대한, 어, 판단을 비만 수술은 그렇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비만 대사 수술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동반 질환에 어느 정도 효과적인가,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기준이 되겠는데, 제가 적어놓은 모든 동반 질환의 개선에 효과적이다라는 아주 충분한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어, 왼편에 적어놓은 고혈압, 당뇨를 비롯한 다낭성 난소 증후군까지의 이런 비-, 비만과 관련된 합병증을 개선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심각하게 말씀드린 각종 암 발생이나 사망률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두 번째 말씀드린 동반질환 개선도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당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수술법에 따라서는, 어, 비만대사 수술을 하고 나면 당뇨가 관해 혹은, 어, 완치라는 이제 한국말을 쓰는데, 어, 의미는, 어, 비만대사 수술을 하고 나서 당뇨약을 먹지 않는 상태로 정상 혈당을 꾸준히 유지하는 상태를 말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런 상태가 비만대사 수술하고 나면 연구에 따라서는 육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이 이런 당뇨병의 관해 혹은 완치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작년 저희 이천십구 년 저희 센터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이 당뇨약을 드신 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일 년 이상 당뇨약을 안 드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당뇨혈관 합병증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도, 어, 수술적 치료가 좋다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는, 어, 암 발생 예방, 위암이나 대장암, 갑상선암, 췌장암, 유방암 등에서, 어, 수술적 치료를 한 그룹이 비수술적 치료를 한 그룹보다 유의하게 발생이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비만 치료의 세 가지 목적, 내가 어떤 고도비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치료 방법을 선택을 했으면 이것이 나의 체중을 효과적으로 감소시켜 줄 것인지, 동반 질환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것인지, 내 삶의 질이 개선될 것인지를 꼭 따져보셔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목적은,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한 삶을 이후에 살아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 강의 이후에 아, 내 체중 상태가 혹시 지금 이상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시고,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주변에 있는 주치 선생님들과 상담을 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